정적분 마지막 시간이죠. 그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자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뭐냐면은 이 적분 구간에 이렇게 x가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 피적분 함수 안에 x가 들어가 있으면 이게 끝내는 다 x에 관한 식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형태들, 이렇게 x가 들어가 있는 형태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워보자. 그러니까 적분 구간에 x가 들어가거나 이 피적분 함수에 x가 들어가면 이거는 끝내는 다 x에 관한 식이거든. 그래서 이런 형태들에 관련된 문제를 좀 다뤄보자라는 게 이쪽 포인트예요. 그게 재밌는 파트는 아니에요. 이게 그냥 문제 스타일 외워서 푸는 거라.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 이 적분 구간에 이렇게 x가 들어가면은 이거는 x에 관한 식이라는 개념이 좀 있어야 돼. 왜냐면 이 small fx, 에프티를 적분한 건 large 에프티겠죠. 그러니까 large 에프티고, 그러니까 t에 관한 식으로 뭔가 나오는 거지. 근데 여기 x고 a니까 여기다 x 넣고 a 넣어서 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적분 구간에 x가 들어가 있으면 이게 끝내는 x에 관한 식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이 적분 구간에 x가 들어가 있는 이 정적분을 미분하면 재밌는 일이 벌어져. 이걸 x에 관한, 이게 왜냐면 x에 관한 식인데 이걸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x에 관해서 미분하면 large 에프엑스는 small 에프엑스가 되고 얘는 상수니까 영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에프엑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의 결론은 적분 구간에 이 위쪽에 x가 들어가 있고 여기 상수가 들어가 있을 때는 이거를 x로 미분하면 이 t에 관한 식이 그냥 x로 바뀌어서 나온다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암기를 좀 해줘야 돼요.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스타일이야. 그래서 피적분 함수의 이 적분 구간에 x 들어간 문제들은 대부분 x에 관해서 미분해서 뭔가 문제를 푼다라는 사실. 그러니까 스타일이 정해져 있는 거지. 어, 위아래 적분 구간에 모두 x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뭐 이렇게 뭐 한 숫자로 예를 들어 볼까요? 이 적분 구간에 모두 x가 들어가 있는 식을 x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거 집어넣고 여기다 x 넣어서 빼주면 된다라는 거. 이유는 간단해. 아까랑 똑같은데 이걸 적분한 게 large 에프티인데 <clears throat> 거기다 x 플러스 일 넣고 x 넣어서 빼니까 large fx 플러스 일 빼기 large 에프엑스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시 미분하겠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미분. 그럼 이 large 에프엑스가 small 에프엑스로 바뀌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 더 내용이 까다로워지려면 이게 x가 아니라 뭐 이렇게 계수가 붙으면 속미분까지 적용해야 되는데 뭐 그런 것까지는 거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두 가지 결론을 꼭 굉장히 중요한 스타일이다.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 스타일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한번 보여주긴 할 건데 미리 한번 잠깐 뜯어다 볼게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적분을 한 다음에 이 에이비면 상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끝내는 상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상수니까 우리가 뭐 이거를 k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의 형태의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느냐. 어, 그 다음에 적분관에 이렇게 x 들어간 문제가 나오면 양변 미분한다라는 거. 양변을 미분해서 뭔가 에프엑스를 뽑아낸다. 그러니까 에프엑스 구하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이 꼴이 좀 어려워요. 이렇게 x 마이너스 t ft dt 꼴이라고 하는데 얘는 먼저 이렇게 분배해서 정리한 다음에 x에 관해서 미분해서 풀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 스타일을 좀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내가 문제를 풀면서 좀 보여줄게요. 그래서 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러니까 뭔가 x가 들어간 거죠, 이 적분에. 그거에서 이제 우리가 이 에프엑스를 어떻게 구하냐 라는 거를 한번 좀 문제 풀면서 보여줄게. 그러니까 여기는 뭐 그냥 재미는 없어요. 그냥 문제 스타일을 외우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도 미분계수 정의로 바꿔서 문제를 푸는 방법인데 이것도 문제를 풀면서 한번 잠깐 설명을 해줄게요. 보면서 하는 게 조금 더 이해가 잘 갈 거예요. 문제를 보면서. 이게 문자로만 보면 좀 어려워서. 그러니까 적분 구간에 x 들어간 문제들을 어떻게 푸느냐라는 거 <clears throat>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구하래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 에프엑스가 거의 나오긴 했는데 지금 이 값을 모르거든. 근데 얘는 지금 이거 적분한 다음에 이 t에다 일 넣고 영이니까 끝내는 상수예요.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를 이것만 구하면 끝이잖아. 그냥 뭐 a라고 놓자 이거죠. 그럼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는 거죠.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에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으면 a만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a를 모르는 거지. 그래서 이 a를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a를. 그쵸? 그래서 이 a를 구하기 위해서 이거를 t로 바꾸고 변수만 바꾸는 거지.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다시 집어넣는 거죠. 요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다시 집어넣는다. 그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제곱 플러스 사에이를 적분한 값이 dt a다. 그러니까 이 식을 이용해서 a를 구하자 이거죠. 이거 적분하면 사분의 t 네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분의 t 세제곱 플러스 사에이 t죠. 근데 여기다 일 넣고 영 넣은 값이 a라는 걸 이용하면 어차피 t 자리에 일이랑 영이 들어가니까 t는 다 사라지고 이게 a에 관한 식이 되겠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a를 구해주는 거지. 뭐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보면 일 넣으면 사분의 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일 여기다 일 넣으면 사에이, 그리고 이제 빼기 영인데 영 넣어봤자 어차피 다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되겠죠. 이게 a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a 구하면 삼에이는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 그래서 a는 사분의 일이다. 그래서 이게 사분의 일인 게 밝혀졌으니까 에프티를 구한 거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구한 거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패턴이 딱 짜여져 있는 거죠, 이게 스타일이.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번 잠깐 지우고 일 번.
오케이. 어, 이거는 이제 보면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t에 관해서 적분하는 거야. 여기서 t는 변수 취급당하지만 x는 상수 취급당해요. 그래서 요, 이게 유명한 꼴인데 x 마이너스 t, ft, dt가 나오면 이렇게 분배해서 정리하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정리 작업을 하면 x 세제곱, 조금 처음이라 천천히 보여줄게. 일단 분배를 해요. 이렇게. 그리고 적분은 이렇게 뿔마하면 분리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하고, 나중에 이걸 좀 빨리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조금 초반이라 천천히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 t는 t에 관해서 적분하는 건 t가 변수고 x는 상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요. 좀 헷갈리죠? 우리가 x를 주로 변수로 잡고서 문제를 푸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좀 까다로운 부분이 좀 길겠구나, 이 번이. 다 지우고. 그러니까 지금 얘 여기서 이제 어차피 이게 t로만 다 완성이 됐고 영부터 이까지니까 이건 끝내는 상수거든. 이게 상수라서 이거를 <laughs> 두 번 치환해야 돼. 그러니까 얘를 뭐 a라고 치환하면, 그러니까 상수, 상수, 그러니까 얘는 이제 b가 되는 거죠. 치환이라고 보다는 ab. 그럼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에이비를 구하면 에프엑스를 구한 거죠. 그럼 선생님 에이비를 어떻게 구해? 이 두 식을 다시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t로 바꾸고 t로 바꾸고 요거랑 요걸 다시 써먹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에프티가 이제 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다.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t 세제곱 플러스 at 마이너스 b를 dt 한 개, 적분 한 개 a다라는 식이 나오죠. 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적분해서 실제 t에다 이 넣고 영 넣어서 정리하면 이게 에이비로 된 식이 하나 튀어나오겠죠? 그 다음 또 요걸 또 써먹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근데 에프티가 얘인데 여기다 t를 곱했으니까 얘는 t 네제곱 플러스 at 제곱 마이너스 비티죠. 이거를 dt 한 게 얼마다? b다. 어, 그러면 이것도 적분한 다음에 t에다 이 넣고 영 넣으면 에이비로 된 식이 또 하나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에이비로 된 식을 두 개 유도해서 에이비를 연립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좀 더 까다롭죠. 상당히 난이도도 있고. 그래서 에이비 구해서 이제 이거 계산 한번 여러분이 해보세요.
뭐, 별, 뭐 하나만 그냥 한번 살짝 보면 이거 적분하면 사분의 t 네제곱 플러스 a 이분의 t제곱 마이너스 비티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 이 넣고 영 넣은 게 a라는 거니까 여기다 t에다 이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영 넣어서 빼버리면 에이비로 된 식이 하나 튀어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산은 적분은 계산은 좀 오래 걸려요, 이게 스타일이. 근데 선생님 푸는 방법만 집중적으로 보여줄게요. 어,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 아, 이게 이제 메인이긴 한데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있을 때 어떻게 하냐라는 거. 그러니까 아까 개념 처음에 설명할 때 했지만은 적분구간에 x가 들어, x가 들어가면 이게 x에 관한 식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 번 문제 어떻게 푸냐. 에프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수학에서 에프일 함수값을 구하라는 건 끝내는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자, 일 번에서는 일단은 여기 적, 이 적분구간에 x 들어간 문제는 여기 상수가 일이잖아. 그럼 여기 x에도 일을 한번 집어넣어 봐야 돼. 일을 집어넣어 봐. 일을 대입하면 integral 이 모든 x에 대해서니까 항등식인 거죠. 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그럼 적분구간이 같으면 영 된다고 했잖아. 이게 영. 그래서 여기가 a 값이 나오네. a는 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적분구간에 이렇게 위에 x가 들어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양변 미분하는 게 포인트. 이거 양변을 미분한다. 그럼 양변을 미분하면 그 개념 때 배웠겠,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 t가 x에 관한 식으로 바뀐다. 양변을 x로 미분해. 그럼 에프엑스는 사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근데 이제 a가 일인 게 밝혀졌으니까 이 에이인데 일 넣으면 이죠. 에프엑스가 나왔지? 일 넣으면 끝. 간단하죠. 자, 이것도 모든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한데, 근데 여기 적분구간에 x로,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끝내는 x에 관한 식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삼을 한번 넣어봐야 돼. 삼을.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삼 넣는 게 그렇게 의의는 없지만 삼을 넣어봐요. 삼 넣으면 삼, 아, 삼 에프 삼은 여기 삼 들어가면은 삼, 삼은 구, 이십칠에다가 구니까 구, 이십팔. 그 다음에 여기다 삼 넣으면 영 되죠. 그래서 에프 삼은 일단 육인 걸 알 수 있다. 이걸 써먹을 수도 있고 안 써먹을 수도 있는데 구하긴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적분구간에 이렇게 x가 들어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스킬은 양변 미분하는 거예요. 양변 미분하면 이거 곱의 미분 적용당하죠. 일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xf prime x. 그러니까 이게 문제 스타일이 정해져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외워서 푸는 거야. 한국 수학이 원래 다 이래요. 아, 문제 유형을 다 암기해서 푸는 거라 뭐 재미가 없죠. 그래서 에프엑스 사라지죠. x 나누죠. 그럼 f prime x는 이엑스. 근데 우리가 도함수가 주어지면 이 도함수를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 구할 수 있다라고 했죠. 부정적분 시간에. 그래서 에프엑스는 얘를 부정적분한 거다. 얘를 부정적분하면 x제곱이죠. 좀 빨리 했어요. C가 붙지. C를 구하라고 이제 이걸 써먹는 거죠. 어, 아까 에프 삼이 얼마라고 했어요? 육. 그럼 삼 넣으면 여기 구니까 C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인 걸 알아냈죠. 그래서 에프 이를 구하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적분 구간에 이렇게 위에 x가 들어가 있는 형태들은 미분하는 게 가장 큰 스킬이긴 해요. 그리고 위아래 같은 상수를 한번 대입해보고, 그러니까 패턴이 있는 거야. <laughs> 외워야 돼. <laughs> 자, 그 다음에 넘어가자. <clears throat> 필수 예제 십일 번. 역시 적분 구간에 x 들어간 문제인데 이게 되게 유명해요. x 마이너스 t ft dt라고 해서 이거는 분배를 해서 아까 살짝 보여줬죠. 그래서 조금 빨리 정리하면, 이걸 빨리 정리하면 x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ft dt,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아까 개념할 때 잠깐 보여줬기 때문에 바로 정리할게요. 선생님이 좀. 어, 이게 자, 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했어요? 물어보면 그 오늘 강의 중에 맨 앞에 부분 다시 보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게 적분구간에 그럼 x 들어간 문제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야 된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죠. 그럼 뭐 이거 계산했더니 영이네. 그러니까 여기 뭐 마이너스 일 넣어서 얻어낸 건 없어요, 이 문제에서. 일단 우리 에프엑스를 구해야 돼. 그래서 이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또 여기 양변을 미분하는 거죠. 이게 미분이 좀 어려워. 이거 x고 요것도 x라서 x에 관한 식이죠. 그러니까 곱의 미분을 적용해야 돼. 여기서 좀 어려운데 이거 x 미분하면 일, 그리고 이거 그대로겠지? 그러니까 이 적분구간에 x 들어가면 이게 x에 관한 식이라는 개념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 플러스 이번엔 이거 놔두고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에프엑스 이게, 그 다음에 이거 t에 관한 식인데 이거 x에 관해서 미분하면 t가 x로 바뀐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빼져요. 항상 문제 스타일이 정해져 있어. 양변 미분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이게 없어지거든요. 그럼 문제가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ft dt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오라는 문제로 바뀌죠. 그래서 또 미분하는 거야. 양변 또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이 t가 x로 바뀌고 이거 미분하면 육 엑스 플러스 팔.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 약간 요령을 알려주면 이 xt 마이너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t ft dt 꼴 요게 나오면 이거 그냥 좀 이거를 두 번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돼요. 이거는 좀 알면 좋거든. 이 꼴에서 이 꼴에서 양변을 두 번 미분하면 이게 에프엑스만 남아요. 이렇게 에프엑스만 두 번 미분하면, 이렇게 두 번 미분하면, 그리고 이거 두 번 미분한 값이 이제 얘잖아요. 그래서 요 꼴에서 조금 외우면 좋은 게, 아, 이 꼴 나왔을 때 양변을 두 번 미분하면 얘는 에프엑스가 되고 두 번 미분한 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나온다라는 거. 좀 알면 좋다. 요령. 정석도 할 줄 알아야 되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어, 적분구간에 모두 x 플러스 일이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제 극대극소는 우리가 중요한 건 f prime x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양변 미분해요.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이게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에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빼기 여기 x 들어간 거 빼줘야죠. 왜냐면 이 도함수를 알아야만 극대극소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 그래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래서 도함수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죠. 그래서 도함수가 주어지면 항상 두 가지 작업이 가능해요. 얘를 인수분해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잡을 수도 있고, 이걸 부정적분해서 에프엑스를 구할 수도 있는 거죠. 일단 이거 먼저 하자. 그래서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네. 마이너스 일과 영에서 극대극소를 갖네요. 그럼 뿔마 뿔 라인 따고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 아, 그래서 극대값 m은 <clears throat> 에프 마이너스 일과 같고 극소값 small m은 minimum이고 이게 maximum인 거죠. 에프 영과 같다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럼 우리 에프엑스 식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도함수, 이 굉장히 유명한 문제. 이 도함수를 뭐 하면 된다? 부정적분하면 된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얘를 부정적분한 거다. 그래서 이거를 부정적분하면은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c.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c 값을 모르긴 하니까 어, 이 문제는 근데 어차피 극대극소의 차를 구할 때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일 넣고 영 넣어서 빼면 c는 알아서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c를 몰라도 상관은 없다. 아, 굉장히 좋은 문제죠. 음. 아, 여기가 시험이 좀 많이 <laughs> 나오는 파트예요. 뭐 <laughs> 재미는 없는데 뭐 방금 한 거랑 똑같죠. 일단은 최대 최소니까 미분부터 하고 보는 거야. 그래서 f prime x는 어, prime x는 뭐 이렇게 prime x는 일 마이너스 x 이 플러스 x가 되죠. 그래서 최고차항 좀 묶어내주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 도함수 그림을 그리면 마이너스 이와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럼 마뿔 마. 그러면 라인 따면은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근데 적분 여기서 이제 구간을 줬거든. 영부터 이라고 했잖아요. 영부터 이. 영부터 이니까 영부터 이니까 이 사이죠. 이 사이. 그러니까 이 사이만 보라는 거지. 이 사이. 그럼 이 사이에서는 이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명확하게 여기가 최대네. 그래서 이 maximum 값은 에프 일인 거는 확실하고 minimum 값은 에프 영인지 에프 이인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 구해봐야 돼. 둘 중에 하나거든.
구해봐야 된다라는 거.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에프일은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이제 에프일은 어떻게 구하냐? 여기다 그냥 일 넣어서 그냥 계산해야 돼요. 이거를 적분해서 계산해야 되고, 에프영은 어떻게 하냐? 어쩔 수 없어요. 여기다 영 넣어서 계산해야 돼. 에프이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다 이 넣어서 계산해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적분 요 에프엑스 적분에다 넣어서 다 계산해보고, 이거 최대인 건 확실하죠. 이게 최대인 건 확실한데 여기가 minimum인지 여기가 minimum인지 모르니까 여기다 넣어서 계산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적분은 계산은 좀 귀찮아요. 이게 분수 계산도 워낙 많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알면 쉽고 모르면 복잡한 문제들인데, 자, 요거 이제 마지막 스타일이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이 적분 구간에 x 들어간 문제 중에 이렇게 limit랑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다 미분계수야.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자, 보세요. 우리가 이 에프티를 적분한 걸 large 에프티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를 어 그 large F 그러니까 어로 표현하면 이게 끝내는 이거잖아. large fx 마이너스 에프이죠. 그러니까 요 전체적인 형태를 보면 미분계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limit x가 이를 향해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이. 어 그럼 엑스엑스 이니까 이게 large f prime 이죠. 근데 이 large라는 거는 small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니까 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다시 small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이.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여기다 이 넣으면 끝이야. 굉장히 쉽죠. <laughs> 그리고 수학에서 h가 들어가고 limit가 들어가면 미분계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그래도 좀 까다로운데 얘를 일단 에프엑스로 설정을 해야 돼요. 이 식 자체로 뭔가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얘도 이거를 small 에프엑스로 잡으면 이거를 적분한 다음에 이거 넣고 이거 넣어서 빼는 거잖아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large f, large f, f 이 플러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이죠. 이 부분을 표현하면. 근데 h로 나누고 limit h가 영으로 간다. 어, 근데 이게 미분계수네. 근데 여기 이에이치니까 이로는 맞춰줘야지. 그러니까 얘는 이 곱하기 large 요, 요거죠, 요거 f prime 이가 되는 거죠. 근데 large를 미분하면 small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프이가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여기다 이 넣고 두 배에서 마무리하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알면 굉장히 쉽고 모르면 <laughs> 굉장히 어려운 문제. 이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적분 구간에 뭐 이렇게 x나 h가 들어간 문제에서 limit랑 같이 붙으면 백 퍼센트 미분계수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적분 구간에 x 들어간 문제들이 좀 주류를 이루는 좀 스타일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 스타일들을 다 암기를 해야 되는 거죠. 시험에 한 두세 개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적분까지 다 마무리할게요. 정적분.